오늘 아침도 싹 다 비웠습니다. 얼마나 맛있는지. 그 삭힌 마늘하고 고춧가루 양념장하고 진짜 맛있습니다. 매콤한 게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아침에도 운동 열심히 하고 또 쌀국수 하나 먹고 또 이렇게 커피숍에 왔습니다. 오늘은 근데 커피를 시키지 않았습니다. 제가 커피를 끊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 말로 sinh tố bơ라고 아보카도 주스입니다. 그 아보카도하고 얼음을 넣어가지고 갈았는데 먹어보니까 뭐 물기는 거의 없고 이 떠먹어야 됩니다. 뻑뻑하니 맛있습니다. 뭐 이게 뭐 몸에 좋다는데 제가 술하고 이 뭡니까 이거 커피를 끊었습니다. 그 뭐 신장이 좋지 않은 모양이에요. 그래서 뭐 결심을 하고 끊었는데 끊고 나니까 아우 뭐 답답해 죽겠더라고요. 그냥 그게 제가 베트남 살면서 쌀국수 하나 먹고 아침에 그 냉커피 한 잔 하는 게 낙이었는데, 그리고 술도 마찬가지고, 그 술을 뭐 술꾼이 술을 끊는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? 근데 몸이 그 신장이 안 좋다 그러니까 뭐 무조건 끊어야 되겠다 싶어서 끊었습니다. 그래 끊고 나니까 갑자기 뭐 할 일이 없더라. 낙도 없고. 그래서 제가 그 공부, 운동에 더 이렇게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. 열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영어, 일본어, 태국어, 베트남어를 그렇게 계속 했지 않습니까? 벌써 4개월 된 것 같습니다. 그 지금 뭐 실력이 뭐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. 특히 태국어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가도 뭐 실생활 하는데 문제 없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술 끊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커피 끊고 하다 보니까 그 네 개 언어만으로는 또 만족치가 않더라고요. 시간 활용이. 그래서 시간 활용을 이제 그 술 생각, 커피 생각을 안 나게 하려고 또 하나를 추가했습니다. 언어. 스페인어입니다. 스페인어를 추가해서 스페인어도 벌써 3달이 됐습니다. 그래서 스페인어도 뭐 곧잘 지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아침에도 가지고 나왔는데 이거는 뭐 태국어입니다. 보이십니까? 그럼 뭐 꽤 수준이 이제 올라왔습니다. 스페인어도 마찬가지고. 그 제가 뭐 스페인어 사전도 없고 책도 없습니다. 태국어도 마찬가지고. 제가 지금 뭘로 공부하고 있냐면은 유튜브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스페인어도 그렇고 태국어도 그렇고 일본어, 그 다음 다시 공부하는 영어, 뭐 베트남어는 물론이고 지금 5개 국어죠. 한국어까지 합쳐서 <laughs> 6개 국어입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루하루가 지겹지가 않고 또 술 생각 가끔씩 나지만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 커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여러모로 뭐 이렇게 좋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 5개 국어를 좀 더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또 언어 하나를 더 추가시키려고 합니다. 그게 뭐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뭐 아랍어가 될지 폴란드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이 언어 학습에 열중하냐 하면은 처음에는 이 술하고 커피 끊으려고 했던 거고, 잡생각 없애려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나이가 들면서 치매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치매 예방 차원에서 또 하고, 세 번째는 나이가 들수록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기 개발이랄까. 어쨌든 이 하루하루를 뭐 운동하고 또 공부하고, 공부도 뭐 이 5개 언어를 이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니까 뭐 바쁘기도 하고 잡생각도 안 나고, 또 하루하루를 참 충실하게 살았구나 하고 밤에 잠들 때 그런 생각도 들고, 또 젊을 때처럼 뭐 미래 앞날 생각도 그 걱정도 안 하게 되고, 그냥 하루하루 그냥 충실하게 가치 있게 살았다는 그런 만족감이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아침도 뭐 별소리 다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